근이 이게 있는 사람하고 이게 지지에 비겁이 있는 사람하고 천간에는 없고 천간에만 비겁이 있고 지지에 비겁이 없는 사람하고 좀 다르더라고요.
음.
이게 천간에만 비겁이 있어도 신강인 건지.
지금 저 선생님 질문 다 알아들으셨죠? 천간에 이렇게 비견겁재가 있는 거하고 지지에 이렇게 임수가 자수 이렇게 해서 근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. 대개 지지에 있는 이런, 이런, 이런 것은 근으로 다 얘기해요. 근. 비견겁재라고 하지 않고 근이래. 일간의 근, 뿌리라고 얘기해요. 그래서 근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한테 작용하는 것은 근이 있는 것은 추진력을 얘기해요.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행동력으로 나타나요. 행동력. 선생님들이 근이 없는 분들은 생각으로는 저 사람을 죽이고도 남았어. 행동이 안 나오는 사람. 근이 없는 사람들은 생각으로만 왔다 갔다 한 거고, 근이 있는 사람들은 생각하기 이전에 주먹이 앞서갖고 때린 간 거야. 그래서 선생님들은 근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항상 근은 가장 적절한 것은 하나가 있는 게 가장 적절하다. 근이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근이 한 개가 더 있으면 과했으니까 과한 값을 해요. 사람은 내 일신에 대한 내 몸 하나를 갖다가 딱 보호할 수 있는 권능한 능력을 갖춘 자다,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근은. 근데 근이 없는 사람들은 내 몸 하나도 못 추스리는 사람이요. 그거 인정하라고. 근 있는 사람들은 내 몸 하나가 정확하게 내 몸 하나가 조금 뭔가 시원찮으면 바로 내 몸에 대한 향방 자체를 갖다가 바로 병원 가서 수선하고 개선해서 몸에 대한 쾌적함을 만들어낸다는 뜻이야. 그걸 갖다 참을성 없다고 얘기해. 근 두 개 있는 사람들은 내 몸에 있잖아요. 여기 가시 하나 붙이, 찔리면요, 바로 내일 병원에 가서 수술해야 돼요. 집에서 잘못하다가는 덧나갖고 더 이게 큰 문제니까 병원에 가서 정확하게 수술해갖고 빼야지. 그래서 딱 삼만 오천 원 주고서 딱 수술해갖고서 아우 수술해갖고 왔어. <laughs> 이렇게 얘기해 또 이게. 이렇게 적절한가 과한가에 대한 것이, 근데 이걸 또 신약한 사람들은 과다라고 얘기해요. 이 근 두 개 정도는 신태왕하죠. 신태왕한 사람들은 그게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것. 나하고 다름에 대한 것을 인정할 줄 아는 게 더 중요한 거죠. 반드시 극신약한 사람들 옆에는 극신왕, 근, 극신왕한 사람이 있어. 그걸 보고 배우라고 했더니 아우 쟤는 참 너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앉아있는, 이렇게 생각하는 게 보통 사람들의 삶이잖아. 응? 분명히 나한테 옆에 있는 사람 반드시 선생이 있는데, 큰 가르침을 주는 사람이 있는데, 이게 근 두 개야. 그래서 이렇게 옛날 같은 경우는 근이 두 개가 있으면 과함도 알아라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, 내가 이렇게 벌써 뭐, 뭐 얘기해요? 근 하나만 내 몸 하나를 잘 건사할 수 있다. 근 두 개만 내 몸 하나를 끔찍히 여긴다. 그러면 끔찍히 여기다 보니까 나는 몸이 늘 새털처럼 가볍게 가벼워지기를 원한다. 그러면 근 두 개 있는 사람들이 영양제 하루에 열 알 정도 먹는 건 기본이죠. 근이 없는 사람 이 정도 몸 찌뿌리는 하는 것은 정신력으로 이겨낼 수 있어.
여기 근약한 사람들 그렇게 살지 않아? 아닌가 보다. <laughs> 마치 아닌 것처럼 하는데 생각해봐, 가슴에 손 얹고. 선생님들이 근약자들한테 흉보는 게 아니라 근약자들한테 몸이 조금 불편하면 쉬어가라. 그래서 몸 함부로 다 쓴 것에 대한 문제를 갖다가 손님들이 개고생하지 마라 이 뜻이에요. 그래서 이분들을, 이분은 상당히 벌써 뭔가 이렇게 첫째 몸을 갖다가 중시하죠. 근황한 사람들은. 그러면 두 번째는 물건이 중요하죠. 그 세상 속에서 내 몸이 인식되고 물건이라는 게 있어. 그럼 좀 더 편하게 편하게 살려고 해. 뭐가 편하게? 몸 편하게. 몸이 새털처럼 가벼워야 되잖아. 그러니까 항상 몸을 편안히 둘 수 있는 그들의 능력치를 갖다가 사는 모습. 근약한 사람들은 반대로 옛날에 뭐 솜 이불 좋다고 이렇게 두꺼운 거 들어보면 완전히 깔려 죽을 것 같은 것도 괜찮아 괜찮아 하고 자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눌러주는 맛이 있어야 된다니까. 자면서도 짓눌려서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. 그러니 <laughs> 몸이 고장나지 당연히. 이 정도 고통은 참을 수 있었, 있다 해서 어떻게든 편하게 살려고 하는 것. 하루하루 더 쿠션이 좋게 하다 보니까 라텍스, 더 좋은 베개, 더 좋은 이불. 이거는 근태왕자들이 추구하는 바고, 근태학자들은 불편함을 아유 옛날에는 마루바닥에서 잤는데 뭐 이 정도면 선생이지. 그 불편함을 감수하게 자는 것이 마치 자기가 굉장히 잘하는 건 줄 아는데 자기 몸을 자기가 위할 줄 모른다는 걸 아셔야지. 이런 분들한테 이런, 이런 분이 몸이 조금 찌뿌둥한데 길 지나가는 차에서 폭신폭신한 라텍스 베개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사람은 벌써 눈이 확 가갖고서 와, 내가 어제 불편한 것 생각해서 그걸 해결해. 그래서 이런 또 그놈 근약한 사람 와이프가 당신은 이불 베개가 몇 개인데 또 사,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몸에 좋다는 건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건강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거에 대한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력, 추진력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런 것으로 나타나는 게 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, 천간에 이렇게 비견겁재가 이렇게 있는 것으로다가 이제 선생님들이 이걸 알으셔야 되거든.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어서 하나의 근이 이렇게 있으면, 자, 근 하나를 갖다가 세 개가 분산시켰죠. 이 하나의 근을 세 가지가 분산시켰으면 이게 더 신약해요. 그래서 천간에 비견겁재가 있고 천간에 비견겁재가 있고 지지에 근이 없는 사람들은 굉장히 극신약한 기질을 갖고 있어. 행동력, 추진력이 안 나오니까 늘, 내, 늘, 늘 주변 사람들한테 부추기고 방향성만 부추기고 나는 행동력이 안 나오는 걸 말하는 거야. 천간의 비견겁재가 이렇게 주르륵 한 사람들은 내가 직접적으로는 뭘 못해.
이 정도가 있다고 얘기하자고요. 지지에는 무근하고 천간에 비견겁재가 있는 사람들은 문화센터에 가면 두 과목, 세 과목 정도를 들어. 그래서 이 단체에서도 활동하고 이 단체에서도 활동하고 그래. 비견겁재가 천간에 있는 것은. 그렇지만 내가 이렇게 뭐가 추진력이 나오는 건 아니야. 어떤 그 모임 단체 속에 가입되지 않으면 불안한 생각이 들어서 보통 단체 가입을 하려고 하는 기질이 좀 크신 분들이 대개 천간의 비견겁재야. 대개 저런 것들이. 천간의 비견겁재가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대개 설명 욕구, 설득 욕구가 있어. 오히려 해명 욕구가 있고 그래. 나 이런 사람 아니라고 계속 자기를 갖다 해명하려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있어. 그래서 저런 것들은 조금 의미가 달라. 그래서 이렇게 다른, 이렇게 다른 것을 좀 설명하는 중이지. 그래서 이렇게 신왕적 의미가 아니에요, 대개. 그래서 신왕이라고 하는 자체 같은 경우가 선생님들이 이렇게 일간 자체가 근왕한 하나가 있는 사람들이 근 두 개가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신왕인데, 마치 또 이걸 하나가 더 써서 이렇게 했으면 근 하나를 갖다 분산시켰기 때문에 지금 이, 이, 이게 더 신왕이지, 이게 더 신태왕이지, 이걸 갖다가 신왕이라고 네 글자라고 이게 신왕이, 이건 분산시켰기 때문에 신왕이 안 나와 오히려. 그래서 이렇게만 분산돼서 더 약하게 나와. 이게 더 약한, 이게, 이게 더 강해 이거보다는. 그래서 그걸 이해하시면 돼. 행동력이 안 나오고. 어? 추진력과 행동력이 있는 건 근인데, 천간의 비견겁재가 있는 사람들은 추진력과 행동력은 없지만 그 보여지기에는 굉장히 또 신왕적 의미가 어필될 수도 있거든요. 보통 그건 자기 생각과 마인드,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데, 아니 나는 사단법인 어디 협회에 있는 사람이요, 이런 것에 대한 어떤 그 조직과 협, 그런, 그런 거에 등을 입고 힘을 있는 척, 이렇게 힘이 있는 그런 기질로 다 나와. 근태왕도 그렇고 비겁태왕도 그렇고 대개 사람들을 갖다가 깔보는 형상을 갖, 깔본다, 얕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, 그래서 선생님들이 다섯 살짜리 애들이 근왕하면 아이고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것이 다섯 살짜리가 그러거든. 근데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건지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대개 관왕자야. 대개. 근태왕자들은 주먹질해. 이미 말 안 해. 이미 주먹질 해놓고 뒷감당하지 어떻게 말을 해. 벌써 말했다는 얘기는 지르지 못한다는 얘기야. 천간에 비견겁재하는 사람들은 주먹질 하려고 하려고 폼 잡은 거고 말로 다 한 거예요. 설명 욕구, 해명 욕구 이렇게 해서 한 거야 안 한 거예요? 했지, 말로 했지. 선생님들은 폭력은 행동적 폭력과 언어 폭력이 있는데 천간 비견겁재는 언어 폭력이 무서운 거예요. 음.